그 역학계의 거장이신 백천 선생님이 나오셔서 어, 우리 총재님에 대한 또 간단한 증언을 해주시겠습니다. 백천 선생님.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고 금년에 운수 대통하시길 바랍니다. 금년 이천십구 년도는 기해년 울습니다. 황금의 돼지해입니다. 여러분들은 다 복을 받아갖고 오셨습니다. 전생에 복을 많이 지셨기 때문에 오늘 허경영 총재님을 직접 보러 오신 겁니다. 이 복은 복복자가 두이자 밑에 즉을 소자입니다. 그래서 합하니까 볼시자가 됩니다. 눈으로 정확히 봐라. 내가 직접 가서 허경영 총재님을 봐야 되겠다. 그래서 직접 보러 오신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은 하늘의 우주에서 내려주신 복입니다. 그래서 옆에 한일자, 입구자 밑에 바전자 입구로 들어가니까 밭 하나가 자기 복입니다. 입구가 그러다 보니까 입구가 다섯 개가 됩니다. 그걸 가지고 뭐라 그럽니까? 오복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 전생에 복을 지어놓으셨기 때문에 오, 오복을 받으러 오신 겁니다. 그러면 허경영 총재님께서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일일 네, 탄생하셨습니다. 그러면 천구백오십 년에 일월 일일이면은 바로 이 합해에서 중앙 오십 도로 오신 겁니다. 동쪽에 삼팔목, 서쪽에 사극음, 남쪽에 이칠화, 북쪽에 일역수, 중앙 오십 도. 이 기운이 오십 도로 대한민국에서 오셨다는 것을 대한민국 국민들은 영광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세계를 구원하러 오신 겁니다. 한국의 대통령만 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세계 인류를 구원하러 오셨고, 그래서 오십에서 양력으로는 오십에서 일월 일일이니까 플러스 시켜보면 모두 일곱이 나옵니다. 일곱은 뭐냐? 칠성판이라 그럽니다. 칠성판이 어디 있느냐? 하늘에서 칠성판을 찾지 마시고 자기 얼굴에 칠성판을 찾으세요. 자기 얼굴에서 칠성판을 찾게 되면은 이 기운이 눈이 두 개, 귀가 두 개, 콧구멍이 두 개, 입이 하나. 그래서 칠성판입니다. 그래서 칠성판은 갖고 있으면은 얼굴에 환해지게 되면은 정말 날씨가 챙챙한 것처럼 똑같습니다. 그러나 얼굴에 날씨가 흐리고 하게 되면은 근심 걱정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비가 온다는 것도 비 안 오고 흐리기만 했습니다. 허경영 총재님께서 비를 싹 물리쳐 버리셨습니다. 네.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은 무극입니다. 음력으로는 천구백사십구 년 십일월 십삼일 임진시, 그러면 기축에다가 병자에다가 병신에다가 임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기축은 뭐냐면은 무자기축 병력화, 하늘에서 천둥번개 치는 번개 뿌리입니다. 번개를 치고선 잡기 잡수는 다 쫓아버리게 되고, 그 다음에 신인이 영대에서 영성으로다가 잉태하시게 됩니다. 영성으로 잉태하시는데 처음엔 어머니인지 몰랐어요. 여성한테 잉태했지 어머니가 아닙니다. 그런데 생일 달에서 어떻게 됐냐? 병자, 병자정축 간화수, 하늘에서 천둥 번개 치니까 비가 오면서 병자정축 간화수, 그 간화수의 물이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 병자줄줄 가면서 산골에서 가느다란 샘물이 줄줄줄줄 흘러가지고 그것이 골짜기에서 전부 다 내려오다 보니까 그 기운 에너지가 또 생일날에서 병신정령 산하하, 산 아래의 불입니다. 산 아래의 불은 뭐냐? 만 백성들의 불이라는 뜻입니다. 속에서 열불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시에서는 뭐냐? 임진계사 장류수. 장류수는 냇가에서 긴장자 길게 흐르는 물입니다. 그 물이 흘러서 어디로 갑니까? 강으로 가서, 강에서 흘러서 어디로 갑니까? 바다로 들어갑니다. 바다에 들어가서 해인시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고기가 왔다 갔다 다 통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운 자체가 지금 육지에서는 아직 통합이 하나도 된 게 없습니다. 우측, 좌측 이 싸움만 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허경영 총재님께서 그 기운을 한번 또 봅시다. 천구백사십구 년, 사십구 년이라는 건 천지인, 하늘과 땅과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삼육구가 나옵니다. 삼육구는 뭐냐? 삼에다가 육에다가 구. 그러면 구가 두 개가 되죠. 삼육하고 육은 구. 그러면 이구 뭡니까? 나는 발음이 안 좋아서 못했어요. 예. 그래서 안경으로 생각합니다. 안경으로 생각하면은 안경을 요거 두 개가 딱 여덟 자 맞죠? 그런 데다가 노란 안경 쓰면 노랗게 보이고, 파란 안경 쓰면 파랗게 보이고, 검은 안경 쓰면 검게 보입니다. 그래서 허경영 총재님을 파랗게 노랗게 검게 하얗게 이렇게 보는 양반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직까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 열여덟인데 그걸 갖다 플러스 시켜보면은 아홉이 되죠.
아홉은 뭡니까? 구천상제님이라는 뜻입니다. 구천은 뭡니까? 하늘 위에 하늘, 하늘 위에 하늘, 하늘 위에 하늘. 우리가 숫자가 모두 아홉 개밖에 없습니다. 열이라는 숫자는 일이 다시 올라가서 공이 되어서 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숫자는 아홉 개밖에 없는데, 그러면 구천에서 총재님의 그 기운을 다 갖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천십팔 년 이월 사일 날 이 기운이 들어왔습니다. 이월 사일입니다. 그러면 허경영 총재님께서 기축생 소띠 맞죠? 네. 확실하죠? 네. 그러면 쉬어봅시다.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그 다음에 좌측 들어가야죠. 그럼 열둘 맞죠? 네. 열둘인데 그러면 이천십팔 년도 이월 사일 날 이 기운이 들어왔습니다. 허경영 총재님께서 복권된 것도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그래서 이월 사일 날, 십팔 년도 이월 사일 날 입춘에 이 기운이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일, 이, 축이죠? 그러니까 십이죠? 그러면 일, 이가 삼 되죠? 그 다음에 이, 사가 육 되죠? 네. 합하면은 어떻게 돼요? 구가 되죠? 네. 그래서 삼육구, 삼육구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삼육구, 삼육구 세 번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삼, 구? 아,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셨습니다. 삼, 구, 이십칠, 이십, 이천이십칠 년까지 그 운이 왕성합니다. 그래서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예, 이 기운입니다. 그것이 바로 무극신입니다. 그래서 무극신 대도독 봉천명 봉신교 소문소자 소원성책계 하옵소서 영대에서 바로 잉태하셔서 중량교 다리 밑에서 태어나셨지만은 그래서 허경영 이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그럼 박수 치세요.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를 또 풀이하겠습니다. 허경영 이름 석자가 하늘과 땅과 사람이죠. 네. 그러면 허씨도 동그라미 있죠. 네. 경자에서도 동그라미 하나 있죠. 네. 그러면 허경영 총재님이 어디서 오셨어요? 영대 백궁에서 오셨죠? 네. 백궁에는 별이 어마어마한 큰 별이죠. 네. 그러면 한글은 우주의 글자입니다. 우주의 글자를 그걸 한번 풀이해 보세요. 허경영. 영자는 동그라미가 둘이죠. 네. 그러면 뭐라 그럽니까? 허씨는 아버지가 되고 경자는 어머니가 됩니다. 그러면 영자는 본인이 되죠. 총재님이. 그러니까 영영 별이죠. 영영 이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태어나서 어머니 아버지를 일찍 잃어버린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하고 이 기운이 한국의 중앙 오십 도에서 이 기운이 무궁무궁한 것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애기들 돌 때가 되면 어떻게 가르쳐 주셨습니까? 도리도리 가르쳐 주셨죠? 그 다음에 잼잼 가르쳐 주셨죠? 그 다음에 곤지곤지 해주셨죠? 그 다음에 짝짝궁 해주셨죠? 질레리버 호러 해주셨죠? 무슨 의미로 가르쳐 주셨습니까? 애기들한테 운동시키느라고요? 그게 아니고 원래 도리도리라는 것이 뭐냐면 길도자 이치자 도의 이치를 알라는 뜻입니다. 도의 이치를 알, 이 애기가 돌 때가 되면 말을 하지 못하니까 도의 이치를 알아가지고 도리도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도리도리 그러면 잘합니다. 근데 이 애기가 잠자다가 투럭이를 합니다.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뭐라 그럽니까? 이 애기가 투럭이라는 게 이, 삼 일 있으면 비가 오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럼 정말 비가 와요. 애기는 머리가 순서가 깨끗하게 천기를 매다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에 뭐냐? 도를 잡으라는 뜻입니다.
그게 어디서 잡는 거 알아야죠. 주황 오십 도 땅에서 잡아라 해서 곤지곤지 하는 겁니다. 땅에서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짝짝궁. 짝짝궁은 뭡니까? 음양이 합쳐라. 남자와 여자와 합쳐서 살라. 그 다음 질레리와 허랄. 이건 뭐냐? 빨리들 와서 도도를 닦아라. 유불선도. 유교가 됐든 불교가 됐든 기독교가 됐든 천주교가 됐든 상관없이 목사님이나 스님이나 다 이 도를 다 이치를 알고 계실 겁니다. 도라는 것은 무한적 한도 끝도 없습니다. 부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석가모니가 이렇게 하고 앉아 계시죠. 이게 뭡니까? 오링입니다. 요건 왜? 석가모니가 제일 그 오링에 모든 이치를 다 깨달아가지고 와서 딱 했는데, 그 다음에 석가모니가 사월 팔일이죠. 사월 팔일인데 사하고 팔하고 열둘이 되죠. 열둘이 되면은 예수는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가 감람산에서 십이 봉에서 태어나서 만천에 모인 제자가 열두 제자죠. 그래서 열두 제자하고 석가모니하고 비교하니까 똑같아요. 그래서 석가모니는 뭐라 그랬습니까? 사랑을 하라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혼하게 되면은 반지를 갖다가 요 사랑하는 요 반지에다가 요거다 깍 끼워주게 되는데 요게 사랑입니다. 그래서 오행의 이치를 하나하나를 다 알고 우주 법계에서 그렇게 다 지도 편달을 하신 허경영 총재님께서 신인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허경영 총재님은 정말 인류를 구하고 대한민국을 구하고 그 다음에 남북통일, 세계통일 다 하게 됩니다. 바로 우주법계 대한민국에서부터 하나하나를 짚어나가게 됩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부터 시작돼서 우주법계에 삼라만상에 전부 다 골고리 다 평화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배당금이고 결혼하고 공약을 너무 멋있는 공약 삼십삼 공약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허경영 총재님께서 이름 석자가 삼십삼입니다. 그러면 또 공약이 또 삼십삼이 됩니다. 그러면 몸통에서도 삼십삼을 찾아보세요.
허경영 총재님께서 삼십삼 몸통에 다 있습니다. 딴 데서 찾지 마시고 몸통에서 찾으세요. 딴 데서 찾으려고 그러면 백 년이 가도 못 찾습니다. 그러면 땅에 힘을 주고 모든 걸 하는 땅에서 발가락이 열 개. 그 다음에 손으로 다 움직이는 것이 손가락이 열 개. 예, 요거 그 다음에 몸통에 열두 개 구멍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가 백궁에서 총재님이 백궁에서 길을 주시는 총재님께서 그것까지 해서 삼십삼이 됩니다. 그래서 삼십삼에 삼십삼은 구, 우주 법계에서 내려오신 허경영 총재님의 신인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세요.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 공자, 맹자, 알라, 알리. 어느 누구도 해내지 못한 거 우리 힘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 어려운 얘기가 아니야. 좋은 세상 한번 만들어 보겠다. 내 말이 맞죠? 맞습니까?